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만두 만두 빵! 만두 만두 빵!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알려줘.
셋, 둘, 하나, 하!
수리과 새는 왜?
슝! 날아라 해적선! 나는 보물을 찾아다니는 해적 선장!
우리는 천하문자!
하늘 해적단!
펑펑 천둥번개 두렵지 않아. 보물 찾아 보물 찾아 만두는 떠난다. 나는 만두 해적왕이시다! 우하하하!
와, 쟤 좀 봐. 큰일 날 소리라네.
조, 조심하는 게 좋을걸. 하늘의 제왕은 따로 있어. 에? 나 아니야?
어, 너 아니야?
어, 너 아니야. 어, 너 아니야. 그럼 누구?
궁금해? 내가 데려다 줄게.
으아, 이봐! 어디로 데려가는 건데? 만두 머리 조심해! 모자 벗겨져! 으아, 왕만두 사이에! 해적선장 사이에! 여기 어디야? 저 검은 것도 뭐야?
옆을 봐.
엄마야! 누, 누구세요? 조, 조용히 오셨네요.
수리과 새는 소리 없이 날아다닐 수 있지.
어떡해? 날개가 그렇게 큰데?
음, 그렇지. 수리과 새는 날개가 엄청 커. 양쪽 날개를 합치면 어른 키보다 클걸. 특히 수리과 새 중 독수리의 양쪽 날개 길이를 재면 삼 미터가 넘어.
우와, 굉장하네. 근데 보통 새들은 요래요래 날개를 흔들면서 날아다니지 않나?
우리처럼?
날개를 파닥파닥! 파닥파닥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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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음, 그건 쬐끄만한 녀석들 얘기고 하늘의 제왕 수리과 새는 다르지. 날개짓은 많이 안 해.
왜? 어떡해?
궁금해?
응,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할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궁금할 만두.
궁금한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궁금할 만두.
궁금한 만두. 만두.
수리과 새는 어떻게 날개짓을 많이 안 하고 날 수 있을까? 우린 바람의 흐름을 타고 날아다니거든. 그래서 힘들이지 않고도 휘잉 높이 날 수 있는 거야. 방향을 바꿀 때도 날개 끝이 갈라져 있어서 자연스럽게 휘!
으아! 만두 살려! 저한테 오지 마세요.
놀래긴. 내 얼굴 좀 자세히 보라고 왔지. 가까이서 보면 더 잘생겼거든.
어, 잘생긴 건 모르겠고 부리는 엄청 날카로우시네요.
음, 낚시바늘처럼 뾰족하게 휘어져 있어서 고기 반찬 먹을 때 딱이지.
으아! 설마 내가 고기 만두라는 걸 눈치챈 건 아니겠지?
음, 만두 너 거기 숨어도 다 보이거든. 우리 수리과 새는 눈도 엄청 좋아. 멀리서도 먹잇감이 다 보인다고. 어, 찾았다. 만두, 으차, 슈.
아, 무섭게 왜 이래요? 도망가!
겁쟁이들이구만. 내가 낸 문제를 맞히면 보내주지. 어때? 도전할래?
네, 무조건 도전!
수리과새 첫 번째 문제. 다음 중에서 수리과새의 발톱을 찾아봐. 일 번, 젤리가 있는 발. 이 번, 뭉툭한 발. 삼 번, 날카로운 발톱.
음, 수리과 새의 발톱? 어, 삼 번?
딩동댕! 어떻게 알았지?
<laughs> 제일 무섭게 생긴 거 골랐지 뭐.
어, 눈치는 빠르네. 우리 수리과새의 발톱은 엄청 날카로워. 이렇게 으쌰! 먹이를 낚아챌 때도 잡은 먹이가 도망 못 가게 누르고 있을 때도, 나무에 앉아 있을 때도 날카로운 발톱이 있어서 문제 없지. 굴착기 집게처럼 움켜쥐는 힘이 엄청나지.
후달달달, 수리과새 최고십니다. <laughs>
내가 문제를 하나 더 낼게. 이번에는 못 맞출걸?
누, 누구세요?
난 독수리라고 해. 수리과 새의 한 종류지.
엄청 크시네요.
그럼 한 키 하지. 독수리의 두 번째 문제. 독수리가 하는 좋은 일이 뭘까? 일 번 악당 무찌르기, 이 번 선물 나눠주기, 삼 번 지구 청소하기.
<laughs> 쉽다 쉬워. 당연히 악당 무찌르기 맞죠?
땡땡땡. 틀렸어. 정답은 삼 번 지구 청소하기.
Oh my God! 독수리가 지구를 청소한다고요?
그럼 독수리는 주로 죽은 동물을 먹거든. 죽은 동물을 먹어치워서 지구를 깨끗이 청소해주는 거지. 배고픈데 청소 좀 하러 나가봐.
독수리님, 앞으로도 지구 청소 잘 부탁드려요.
만두의 생물
만두의 생물 도감!
하늘의 제왕 수리과 새. 수리과 새는 바람의 힘으로 하늘을 난다.
엄마, 멋질 만두 하지.
수리과 새는 부리가 날카로워서 고기를 뜯어먹기 좋다.
엄마, 부러울 만도 하지. 독수리는 죽은 동물을 먹어치워 지구를 청소해준다.
고마울 만두 하지.
궁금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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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궁금할 만두, 만두의 호기심은 계속된다 쭉.